삼백오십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곡선 위의 점 일, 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y는 bx 플러스 c일 때, 자, 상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abc 곱의 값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일, 삼이 곡선 위의 점이기 때문에 f, 얘를 에프엑스라고 한번 놔보죠. 자, 그러면 에프 일이 삼이란 얘기겠죠. 그래서 에프 일은 삼이다. 자, 이 조건을 이용하면 y에 삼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x에 일을 넣어주면 a 플러스 이라는 값이 나오죠. 따라서 a 값은 일이라는 것을 어, 금방 구할 수 있네요. 자, 그 다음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죠. 왜냐면 에프엑스식이 이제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라는 거 알고 있다. 그죠? 그럼 일에서 x는 일에서의 어, 기울기는 자, f prime 일이겠죠. 자, 미분한 다음에 일을 넣으면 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이니까 어, f prime 일 값이 이네요. 그러니까 일에서 기울기가 이니까 y 마이너스 삼은 기울기 이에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주면 이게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죠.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b 값은 이, 그 다음에 c 값은 일, 그렇게 해서 a, b, c 값을 모두 구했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묻는 a, b, c의 값은 다 곱해주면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